육구구 삼천 원입니다. 지불은 신용카드로 정산하여 주십시오.
안녕하세요.
신용카드를 뽑아주십시오. 영수증이 필요하신 분은 영수증 버튼을 눌러주십시오.
상혁입니다. 네, 딱 한 오 분 정도만 인사드리려고 왔습니다. 오늘은 제가 일이 있어가지고 잠깐 스케줄을 아침에 좀 하고요. 그리고 이제 스케줄이 끝나서 오늘 좀 일찍 끝났습니다. 그래서 어, 뭐 이동을 하고 있는데 어쨌든 여러분들 간만에 또 이렇게 보고 싶기도 하고 해서 왔습니다. Can you speak English? No! 잘 못해요. 미안합니다. 어, 뭐 하십니까, 여러분? 오늘 평일 지금 낮 한 시인데 뭐 하세요? 저 밥은 먹었고요. 간단히, 정말 간단히 먹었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오늘 밤에 맛있는 걸 먹으려고요. 머리가 또 그새 많이 길었습니다. 제가 좀 많이 자른 건데 이게 날이 더워서 그런가 하루가 다르게 머리가 길더라고요. 아, 인성이 형이랑은 오늘은 약속이 안 잡혀있긴 한데 많이 좋아해 주셔서 감사하네요, 여러분. 아, 그리고 여러분, 그리고 그게 있습니다. 제가 매번 라이브를 이거 말고도 유튜브로 하잖아요. 휴대폰이 드디어 바뀌기로 결정이 났습니다. 박수.
저 좀 피곤해 보이죠? 사실 피곤한 상태입니다. <laughs> 피곤해 보이는데 피곤한 사람이에요, 저는. <laughs> 단순하죠? 맞아요. 여러분이 이겼어요. 여러분이 이겼습니다. 누, 그 누가 핸드폰을 바꿔주겠습니까? 여러분 아니면은 바꿔줄 사람이 없습니다. 네. 아니, 사실 중간에 꺼지는 게 말이 안 되거든. 이게 뭐 사실 휴대폰을 탓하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이게 일 아닌 일인데 어, 일의 연장선이라고 생각하는데 이게 휴대폰이 꺼져버리면 어떡해. 좀 자라고요? 조금 지금 자요? 끄고? 야, 일본어 해줘. 한국어 할 줄 아네. 한국어로 하자. 나 지금 머리가 너무 졸려가지고 아무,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. 사실, 사실 요즘에, 아, 그니까 사실 요즘엔 바빴다. 근데 이제 바쁘지 않을 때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완전 상반기 때 있잖아요. 저 좀 쉬려고 했을 때, 그때는 거의 지금 일어났을걸? 아니면은 진짜 더 늦게, 아예 늦게 일어나거나, 그냥, 아, 오늘 뭐 단백질이고 뭐고 그냥 다 집어치우고, 그냥 일찍 일어나, 아, 늦게 일어나야겠다 하면 한 네 시? 막 이렇게 일어났었는데, 아야, 또 그럴 순 없지, 근데. 지금 당장 끄기는 싫지. 어쨌든 너무 우리 사랑하는 여러분들, 여러분들 덕분에 잠을 안 자도 행복한, 미안합니다. <laughs> 지금 들어오신 사람들은 굉장히 놀라시겠지만 이게 저입니다. 이게 저예요. 그런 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, 여러분. 저 진짜 그 아이라인 샥, 샥, 섀도우 여기까지 샥, 샥.
그래, 애면 애처럼 구르라고요? 몇 살이고? 스물여덟 살이다. 몇 살이고? <laughs> 몇 살이고? 아니, 몇 살이고? 요 근래에는 진짜 눈화장을 거의 안 했으니까 이게 또 사람 마음이 그런 게 옛날에는 저 진짜 싫었거든요. 아이라인, 왜냐면 번지니까. 저는 뭐라 해야 되지? 속눈썹도 있고 속상이어서, 그리고 눈, 눈에 살이 많았어가지고 한번 꿈뻑 뜨면은 번졌었거든요, 옛날에. 그래서 그거도 너무 싫었고, 어, 이거를 지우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, 저는. 귀찮은 게 너무 싫으니까 저는 사실 딱 컴팩트하게 빡, 빡, 빡 하는 걸 좋아하는데 그게 너무 싫었었는데 뭐 사실 지금도 그렇게 좋아하나? 그건 또 아닌 것 같은데. 그래서 여러분, 저는 좀 자야 될 것 같아요. 좀 잘게요. 제가 만약에 오늘 안 오면 내일이라도 목소리로 그거 할게요. 고마워. 사랑합니다, 오늘도. 항상 고맙습니다. 보러 와주셔서. 안녕. 오늘 하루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요. 그 누가 뭐라 해도 여러분 기죽지 마시고 안 좋은 생각 하지 마세요. 왜냐면 여러분들한테 뭐라 하는 사람들도 사실 뭐라 하고 뭐 못되게 구는 사람들도 별 볼 일 없는 사람들이에요. 그런 사람들이 더 자존감 낮고 어, 자격지심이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정말 잘못된 게 아닙니다. Okay, thank you guys. Hope you guys have a good day. Thank you for watching. Now it's time to go. See ya.